ETEVE입니다. 북구, 광주 북구 자미로에 위치한 스테이지 가는 길입니다. 스테이지 rhyme 좋아요. 제가 봤을 때 stay 플러스 G, 광주의 official한 그런 stay와 G, 광주, 광주가 stay하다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네. 네, 스테이지는 약간 좀 골목에 있는 지름길을 좀 가야 나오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이제 좀 있으면 스테이지가 나오는데 여기가 스테이지인 것 같아요. 같거든요. 예. 건물이 그래도 꽤, 네, 기관 치고 넓은 것 같아요. 그래도 주차장도 있는 거 보면은, 네, 작은 기관은 아니다 그런 느낌이 들고요. 스테이지는 창업 소호 기관으로서, 네, 이제 전남대학교 동쪽 사거리에서 좀 지나면은 사거리에서 지름길을 좀 가면은, 지름길이라 하기는 좀 그렇고 하여튼 뭐 공장을 좀 지나고 그런 공간이 있기 때문에, 네, 스테이지 이렇게 있네요. 광주 창조 경제 혁신센터라고 하는 지금 출입구. 네, 빛고을 창업 스테이션 이렇게 있는데요. 네, 창업 버스 프로그램 IR pitching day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에 한다고 하네요. 광주 스타트업 플랫폼, 모든 스타트업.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김정곤. 아, 기업인 건가? 아, 벨리, 멜리큐어, 팜팜, 다양하네요. 레이븐, 코리아, IPS. 네.
조금 지원기관 파트너사, 와, 협력 대학까지 이렇게 그 광주에 있는 4개 대학들도 다 참여를 하네요. 그 여기 있는 기업들의 면면이 궁금해지네요. 그린토크, 스타트업 큰 꿈을 펼치는 무대, 스테이지, 광주에서 글로벌로 도약하다. 이렇게 스테이지가 층별로 1층부터 5층까지 이렇게 있네요. 여기로 가면은 뭐 카페테리아, 지금 오는 안 하는 것 같네요. 식당 느낌인데요. 아, 식당이네요. 저는 지금 1층에 위치해 있고요. 스테이지는 5층까지 있으니까 5층이니까 지금 2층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이렇게 나와 있네요. Coworking space, 본부장실, 다목적실, 운영본부 1, 2. 아, 이렇게 돼 있군요. 여기 아까 본 광주 버스, 그리고 광주 스타트업 플랫폼. 데모 데이가 이렇게 있네요. 1시부터 6시까지 이렇게 하네요. 6시까지. 오. 자, 2025년 특화 창업 패키지. 자, 화장실 있고. 여기 이렇게 시설들이 잘 갖춰져 있네요. 이건 뭐 일단 신청을 해야 하는 건가? 신청해야 되나?
그게 이제 저희가 구조하다 보니까 파워 뱅크까지 같이 연결을 해가지고 같이 사용을 합니다.
와, 투카
그래서 요 두 가지 기능을 합쳐가지고 하나의 배터리, 인산철 배터리로 만들어가지고 저희가 이번에
IR 컨텐츠.
어제부터 일산 킨텍스에서 제1회 대한민국 수출 박람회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도 그걸로 전시가 되어 있는데, 저희는 이 배터리에 IoT 시스템을 적용을 해가지고 보통 대형 트럭을 보시는 분들은 집 앞에다 주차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배터리는 그냥 제조사가 만든 배터리가 이제 이상 있는지 없는지 소비자들은 확인하지 못합니다. 근데 저희는
까지 이티브였습니다.